끝났네 저 형. 그래, 듀오 하자. 일로 돌아가지? 오, 돌아가네, 돌아가네, 돌아가네. <laughs> 안 돌아갈 줄 알았잖아.
<laughs> 아, 다행이다.
<laughs> 딱 되나 보다. 와, 딱 되네.
가슴 졸였는데. 아, 씨야, 이래 한 판 이기면 그럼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겨도 같이 올라가니까 되겠지. 아, 겜 잡혔어요. 같이 들어 그냥. 아우, 싸봉디. 정크원챔에 메르시원챔이 있네. 야, 픽 속도 봐라.
어우, 쉣!
매섭다, 매서워.
아, 에코 할까?
아, 애쉬 하는 게 나을 듯 그냥.
덤 니은.
뭐? 뭐라고? 얘네 겐지 있다.
겐지.
겐지 애쉬다 얘네. 아, 바로 쓰네.
윈스턴 필.
나이스.
나이스, 봉크레.
애쉬다이.
나이스.
윈스카.
아, 이게 안 맞아?
애쉬 살려요, 얘는. 얘네다.
아유, 씨. 저쪽 가 죽어주네.
아니, 잘하려다가 이 새끼야. 못 봤어? 존나 날아다녔구만. 컷! 대시 컷!
그,
나노 몽키 가면 되겠다. 지금 겐지 재워줄게 저기. 한번 깝칠 거거든? 3, 2. 아, 안 할래 그냥.
와, 대박.
아, 형 마이크 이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걸걸해졌어. 아이씨, 나 다이너 맞았네.
돌 존나 뺐어. 뭐야?
뭐야, 우리 원수 어디 갔냐? 기다리자고. 아이, 멀토팔토 번개를 물어. 다이너 없다 얘네. 가자.
나 일단 구름 붙여놓을게.
인구.
나이스, 잡았다. 어우.
바유.
아야, 나 힐 왜 이렇게 느려? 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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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기지마, 끊기지마.
거점에 바카로 듣게라는.
이게 왜 이래?
나이스, 아나컷.
그만해라.
그만해라 이 새끼야 이제. 야 우리 힐러는 근데 우리 힐러 많이 멀다.
애쉬 개피! 애쉬, 애쉬!
얘 또 뭐야.
불이야.
야 우리 거의 다 왔는데.
나 불이야, 나 불이야, 나 불이야, 나 불이야! 아무도 없구나!
이거 좀 천천히 하지. 거기
살릴 수 있나? <laughs> 나이스.
애쉬필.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야, 뛰어가면 이기겠다, 이거. 뛰어가.
야 모찌 죽으면 진다.
뻔뻔모 죽지 마. 1인자탄, 1인자탄, 1인자탄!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1인자탄! 나이스. 밥 잡아, 그냥 깨워서.
어우 나이스 봉디.
겐지컷. 이렇게. 몸값하고 올게요.
어 좋아요.
오케이.
낙낙.
하이. <clears throat> 하씨. 하씨랑 교감 중. 오케이.
얘네 애쉬 <clears throat> 겐지 몽킬벤.
애쉬. 아, 붙었다.
야 모찌야 너무 쫄본 거 아니야? 방금 그거는?
잠깐만.
애쉬 왼쪽에
아, 애쉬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
몽키필 겐지 돌벤. 겐지 피따길
대피! 불이야, 저거.
정리하러 가자. 애쉬 뛰어볼래? 애쉬 한대?
대피인데, 자리야도. 자리야도 피해.
아! 부활 좀.
아이고.
나이스.
메르시가 다 이래라. 우리 총 하나 채워야 돼. 야 봉디 살려라.
어, 못 잡나?
괜찮대.
그 디바 탔다 우리.
힐인데? 아, 나이스.
나이스. 얘네 부활 할 수도. 지금 하러 간다 부활. 못한다. 나이스. 위치 애매한가 보네. 뭐 달라는 거야? 다음 3일 때 뽕 줄게.
애쉬.
전화해야겠다 이거. 나이스. 얘네 원숭이 뽕.
한번 밀어줄게.
야, 나는 뻥이거든. 우리 원숭이도 천천히 해도 돼. 얘네 뻥이야. 뻥이야. 아, 뻥, 뭐야. 뻘이야 뻘. 아, 씨, 뭐야 원숭아.
빠빠빠빠.
아예 있어. 시간 바로.
야, 다리야, 개피.
정크 나봐.
밥 써야 되나?
써야지. 이거 고민하고 왜 하고 있어. 밥 재워놓을게, 재워놓을게.
태워줘, 태워줘, 태워줘. 내가 다 막고 있어. 나 안다.
원숭이 패, 형. 반피.
디바 공으로 한짝까지 안 되나?
피, 피.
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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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잔다. 아, 막았네.
아, 내가 끌리네, 이게. 아, 원숭이 1벤?
겐지 개피.
뭐야, 나 사네? 나 이게 왜 사노? 뭐야, 얘. 야,
겐지 개피. 나이스.
이거 디바 살아야 돼. 나이스. 내가 먹게, 내가 먹을게. 나 메르시도 먹어도 되겠다. 나 차겠다, 어차피. 얘네 원시, 나노, 밥 뺏고 용검 와요.
날씨 무서워.
용검 하나 와, 용검 하나.
오케이.
형이 그냥 물려도 되긴 해. 나 뽕도 있어서. 나만 안 물릴게. 원서 좀 뺏어하자, 뺏어하자. 나 봐, 나.
원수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궁 없는 거야. 궁 없는 거야.
어, 뭐야, 어떻게 알았어?
궁 없는 거야. 궁 없는 거야.
그니까 나노몽키 먼저 가자. 오른쪽 가자.
에?
오른쪽 먼저 뛰어봐. 얘네 용검 오게 하게.
좋아, 단판 라지형 파티 먹이고 승리 시 1억
나.
아, 나한테 건네.
가실래요?
겐질벤? 뭐 누가 이긴데?
디바 위치를 정확히 알려.
아, 디바.
디바가 핵이라고?
디바 핵 존나 아플 텐데.
무선권 돌리나 보네. 애쉬가 핵이라고? 브리핑을 해준 거야? 디바도 귀엽다.
아, 못 잤다.
겐지 간다, 겐지. 힐러 쪽에 겐지 가요.
아, 밀었어, 밀었어.
저 깔아 나올게요, 저쪽에.
야, 나 힐 좀, 날 좀.
아, 나다.
아, 나다, 이지랄.
아, 부활했다.
괜찮았거든, 괜찮았거든, 뒤에. 아, 힐 받는다, 근데.
밥 써야 돼.
쓰면 안 되는 거야? 아니지?
아, 겐지 필. 아.
오씨.
와, 근데 이걸. 겐지 잡아, 겐지, 겐지, 겐지.
필.
디바 잡아라, 다 잡아라, 얘네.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나이스.
여기서 좀 하자, 원숭아. 우리 애쉬 메르시 믿고.
저게 애쉬가 무서워.
아, 형이 이겨. 몽키가 나몽키 하든가.
아니, 머리가.
메르시 때려, 형, 메르시.
겐지도 피해, 겐지도 피해. 보자.
걸벤 날았다. 야, 얘 원시 없는 거야, 원시 없는 거임.
나이스 형.
바로 첫 판이잖아.
여기서 파밍 좀 하자. 얘네 나노 겐지 한다. 우리 발키리 채워야 돼. 나 좀 맞을게 이거. 수면 뺐고. 안 하는데.
어이, 싸운 거네, 싸운 거네.
좀 뺄게, 좀 뺄게. 이제 나노 겐지 오니까 좀 빼자, 좀 빼자. 어느 순간 빼자 이제.
나 조금만 욕심 더 부릴게.
오겠다.
밥 차거든.
형 shift 잘 아껴놔야 돼.
아, 씨, 당연히 나다. 괜찮아, 이거는 당연한 수순이었어.
아니 그 shift를 형 빨리 뺐어야지. 그니까.
밥 있습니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나한테 겐질벤, 나한테 겐질벤. 나 뽕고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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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고차.
메르시 개피.
아나카, 아나카.
어서 나와볼래? 아
오.
개피. 디바필!
정민이 형, 나노 겐지 올 때는 shift를 아껴놔야 돼.
네.
형 shift 없으니까 바로 달려오는 거 봤지?
아, 있었는데 안 쓴 거야.
뭐래 형 shift 타고 뺀 거 봤는데 내가 빼고 겐지 바로 왔더만.
야, 루시우 아나의 위도우.
그랬나? 아씨, 니때 뒤졌잖아. 좀 조용히 해봐. 좀 자꾸 방해, 멘탈 공격하네.
아니 피드백. 아 잠깐 피드백. 아 순간 피드백 하느라.
니때 뒤졌잖아, 시방아.
위도도 훅.
밥 있습니다.
어우 루시컷.
겐지필!
안돼. 훅 한번 더 쓰겠는데? 어 뺐다. 아이 못 잤다. 형 연습해 연습해. 끝났어 끝났어.
컷.
나이스.
네, GG.
우리 원챔 중에 한 명을 팀 밴해야 되는데 누굴 팀 밴하지?
너가 더 좋아하는 애로 해.
아, 난 사봉디는 좋으니까.